여러분, 아사히 생맥주 한번 사와봤습니다. 와, 미쳤다. 우와, 진짜 생맥주 맛이에요, 여러분. 오, 이거 개맛있네. 와, 미쳤는데? 안주. 또 구하기 힘든 거 또 구해봤습니다, 여러분. 아, 일단 맥주에는 빵이지. 검해요. 이게 뭐지? 먹물인가?
응.
먹물 반죽이래요, 여러분. 벌셔보겠습니다. 과연? 어, 과연? 어? 와, 미쳤다리. 와, 냄새 미쳤다. 완전 진해요, 생크림. 생크림 맞나? 맞네. 뭐 과자 같은 게 씹히는데? 초콜릿 같은 게? 뭐지? 뭐 칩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앞에 화이트 초콜릿.
응? 아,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있네. 와, 쩐지. 다른 연세우유 빵이랑 달라요. 이거는 안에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있어서 식감이 끝내줘요, 여러분. 와, 씨. 이거 생맥주야, 완전. 캔맥주 아니야? 생맥주야. 미쳤다. 와. 우와. 개맛있는데? 음. 와. 여러분도 편의점에 나오면 꼭 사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첫 번째로 맛있어? 연세우유 순위 매겨.
음.
연세우유 빵 다 먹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연세우유 빵 다 먹어봤는데 이거 일 등. 무조건 일 등. 저는 원래 말차도 좋아하긴 하는데 안 좋아해도 사람들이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음.
어? 여섯 시간 이상 냉장 보관 후 즐기세요. 꼭 지키세요, 여러분. 이유가 있겠죠. 와, 진짜 생맥주인가 봐. 트름 계속 나와요, 여러분. 아, 계속 트름 나네. 이거 생맥주다. 어우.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연세우유 말차 생크림빵하고 아사히 생맥주 먹어봤는데요. 완전 대만족. 있으면 또 산다. 씨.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빠이.